안녕하세요. 오늘은 눈썹 문신이나 반영구를 하기 전 어떤 샵을 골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저번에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오늘은 한층 더 깊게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는 포토샵이 과하지 않은 곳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샵을 고를 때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해줄 수 있는지가 가장 관건인 건데, 요즘 샵들을 보면은 현실과 너무 다르게 딴판으로 포토샵을 해놓는 곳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한 포토샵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가 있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려드릴 건데, 당연히 포토샵 자체를 사용하는 거는 괜찮아요. 왜냐면 고객님들의 이 피부 포토샵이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지나치게 모공이 너무 잘 보여지거나 트러블들이 보여지면서 이 결과물에 시선이 쏠리는 게 아닌 고객님들 피부에 시선이 쏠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가벼운 포토샵까지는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피부를 무슨 토시오처럼 완전 허옇게 해가지고 찹쌀떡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에이아이 필터를 씌워서 본인이 할 수 없는 결과물을 사용하는 분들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곳들보다는 인위적인 느낌의 포토샵이 조금은 덜한 곳을 컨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시술을 받을 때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포토샵이 너무 과하다면 결과물도 수정을 했을 확률이 크다. 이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경력을 파악하는 건데요. 어, 우리가 뭘 보고 경력을 파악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수상 이력을 보는 것인데요. 반영구 샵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수상 이력이 있거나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교육생들 많이 배출을 했기 때문에 네임드가 어느 정도 생긴 곳들은 충분히 믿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샵에 방문을 했을 때 대부분은 그런 수상 이력들을 샵에 거치를 해놓는 경우들이 많아요. 뭐 트로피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격증, 대회 경력, 심사 경력 이런 것들을 대부분은 샵 안에 배치를 해놓기 때문에 그 포인트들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작업물의 개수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샵들은 자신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뭐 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리기 마련인데, 포트폴리오의 이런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그 작업물의 개수 또한 정말 중요하거든요. 경력이 높을수록 그 게시물의 숫자가 올라가는 반면에 게시물이 너무 적은 분들은 그만큼의 경험치가 낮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그런 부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게시물이 무작정 많다고 해서 좋은 건 또 아닌 게, 게시물은 많은데 본인의 사진을 많이 올린다거나 시술과 관련 없는 부분들이 올라가고 시술도 중구난방으로 되게 다양한 것들로만 쌓여져 있다면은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공장형인지 확인을 해보는 건데요. 저는 솔직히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장형이 뭘 뜻하는 거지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약 시간을 타이트하게 받는 곳들이나 시술 대기자들이 너무 많이 쌓여있는 곳들, 저는 이런 곳들은 항상 피하는 이유가 오로지 매출을 위해서 진행할 수 없는 이 방식으로 고객들을 최대한 받아서 시술을 진행하다 보니까 시술 퀄리티도 떨어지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놓칠 수밖에 없고, 온전하게 일 대일로 케어가 받는 것이 아닌 손이 바뀔 수도 있는 확률이 공장형으로 타이트하게 받는 곳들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반영구의 특성상 한 번 받았을 때 최소 일 년에서 길게는 뭐 이, 삼 년까지도 유지되는 시술이기 때문에 한 번 받았을 때 오래 갈 수 있는 시술일수록 신중한 선택이 저는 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도 단추를 잘못 끼워서 레이저를 받으셨다든지 아니면은 자국 자체가 되게 얼룩지거나 변색이 돼서 한동안 고생하다가 결국에 방문을 해주신 분들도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선택을 하실 때 가장 내가 후회 없을 만한 곳을 선택을 하시는 걸 늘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눈썹 문신 받으러 가시기 전에 샵을 이제 컨택하는 팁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솔직히 이거는 백 퍼센트 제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을 들어보셨지만 크게 와닿지 않으신다 그러면 그 부분은 편하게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제가 이제 수년간 쌓아온 데이터들과 제가 직접 매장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부분에서 노하우를 푼 거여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만 잘 머릿속에 간직하셔도 샵을 고르는 데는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반영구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이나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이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은 다 한 분 한 분씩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